자, 요거군요. 자, 그리고 형님들이 이거 대자연 세팅하실 때 하나 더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어딨지? 이거 통합 커스텀인가? 여기 부분에서 형님들이 형님들 속성을 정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세팅이 암속성인데 화속성으로 체크가 돼 있다 보니까 방금 같은 경우에 대자연의 순위가 2등, 3등에 존재를 했었죠. 근데 요거를 암속성으로 세팅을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거진 극옵 기준으로 세팅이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요거 냅둬서, 만약에 그리고 먼동 같은 경우 형님들이 11강이시면 11강 세팅을 따로 해주시고, 요거를 생각을 해주시고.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이야, 얘. 얘 어쩌면 좋아. 얘는 바꾸자니 딜 많이 안 세죠. 근데 빼면은 캐릭터가 속도도 떨어지고 불편해. 근데 이거 인포창 보고 있으면 답답해 뒤질 것 같아. <laughs> 미칩니다. 이거 사람 돌아버려요. 와, 씨. 이게 어떡하냐? 얘 어떡해요? 와, 이거 진짜 어려워요. 저도 제가 대자연을 몇 개 씁니다. 대자연이 어려운 이유. 대자연은 좋은 신화 누구나 알고 있어. 국밥이고 세팅도 좋고 세팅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세팅 너무 좋아. 근데요, 내 본캐가 대자연이야. <laughs> 여기 너무 어렵거든요. 이게 정말로 <laughs> 이게 본캐가 대자연이야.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이게 절대 나쁜 신화가 아니고 데미지도 좋고 그 다음에 util도 좋고 세팅하기도 좋고 참 좋은데, 그쵸? 본캐 대자연이라는 이름을 넣기가 와 진짜 어렵습니다. 비짜는 스핀! 어우야, 소리조차 영롱해. 자, 저번에 군마가를 한번 뽑은 적이 있었죠. 듀란달 같은 경우에 두 번을 써가지고 먼동 신화였던 거를 정령사 신화에서 군신 신화로 총 두 번을 변경을 했는데, 일단은 넣은 건 나오지 않고요. 34분의 1입니다. 앞에 나온 건 상관없이 넣은 거, 현재 넣은 거 기준에서 현재 넣은 걸 빼고 나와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3, 2, 1 갑니다! 야, 아니 운명을 왜 거슬러?
아니, 거스를 게 없어서 운명을 거스르고 있냐. 나의 운명이 뭔데? 나의 운명은 군신이잖아. 어떻게 된 거야? 자, 마지막입니다. 오히려 좋아, 형님들. 오히려 좋아. 이제 주막을 안 나오고, 그 다음에 형님들 원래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하는 게 꿀잼이야. 인정? 갑니다. 다같이 군신을 외쳐주세요. 3, 2, 1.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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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트로피카! 잠깐만. 야, 잠깐, 대자연 vs 트로피카? 또 다크나이트거든요. 이거 일단 닥치고 바꿔. 일단 바꿔보고 네가 또, 자, 형님들 어제 엘븐나이트 스펙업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엘븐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돈을 한 8천만원 쓰고 스펙 다운을 했거든. 오늘 다크나이트도 돈을 8천만원 또 쓰고 스펙 다운을. <laughs> 국민짱 사랑해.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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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이렇게 다 바뀌나? <laughs> 그쵸, 형님들. 이렇게 바뀌나? 독병 계속 나간다고? 그래? 패키지 맛보기. 간단합니다, 형님들. 약 4억 골드 정도 쓰고요. 예, 4억 썼거든요. 4억 써서 하나, 둘, 셋, 4개 만들고 <laughs> 예, 마무리가 됐네요. <laughs> 자, 아쉽지만, 노력을 해봤지만 노력의 결과에 맞지 않게 <laughs> 조금 잘 안 됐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쵸? 야, 이거 뭐 풀세트 정가하는데 3억 드는 건데 이게 제가 만들 때는 4개 만들 때 4억 썼네. 물론 이제 약간 편차가 있을 순 있는데 <laughs> 나쁘지 않아요, 형님들.
이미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혹시 옛날 게임 아십니까? 어쩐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저녁. 오케이? 지금 저녁이죠. 와, 진짜 던파 저녁하고 싶다 진짜. 좋습니다. 다 왔어요. 여기서 아, 매드 쓸어버려. 아, 제발. 아, 제겼다. 야야야야! 어우씨, 어우씨, 놀라. 아, 저기서 뚝배기 싸움에서 져가지고, 아, 이거 뚝배기 내가 땄는데. 아, 놀래라. 어우씨. 아니! 아니. 아니. 자, 일단은 차가 각각 도로에 한 곳도 없어요. 무슨 얘기야? 차고집에 차가?